무서운 이야기 무당 하편입니다. 그놈은 코웃음치더니 날 쇠창살이 있는 지하의 방으로 가둬놨어. 그리고 말했지. 사기를 쳤다는 거짓말을 정당화하기 위해 엉뚱한 주식을 찍어 손해를 끼칠 시에는 손가락을 한 개씩 자르겠다고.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아무거나 찍어댔어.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찍어준 주식이 모두 맞아 떨어진 거야. 젠장, 죽기 전에는 풀려날 수 없는 운명이 된 거였어. 그곳에 갇힌 지 2달쯤 되었을까. 난 식사에 딸려 나온 젓가락을 날카롭게 갈아 자살을 시도했어. 그 후에 어떻게 됐냐고. 눈을 떠보니 팔과 다리가 잘려나가 있더군. 다시는 탈출도 자살도 하지 못하게 된 한다는 나름대로의 배려지. 그들이 한 가지 실수한 것은 나의 이를 모두 뽑지 않았다는 거야. 독한 마음을 먹고 혀를 깨물었지. <laughs> 자살은 성공을 했고 나는 드디어 자유를 찾은 거야. 내 얘기를 들어줘서 너무 고마워. 무척이나 심심했는데. 참, 자네도 무당 한번 해보지 그래. 수입도 짭짤하고 죽은 사람의 말소리를 듣는 사람은 극히 드물거든.